꽤 오랜만에 카오산에 왔습니다. 오늘의 목적지는 이곳 카오산길 끝에 있는 경찰서에서 출발합니다. 이곳 경찰서에서 쭉 직진을 하다가 강을 건너고 첫 번째 골목에서 오른쪽으로, 또 첫 번째 골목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쪽포차나에 도착합니다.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는 변덕 오지게 터지는 날, 덕분에 그리 덥지는 않았습니다. 섹시한 발걸음으로 미남 얼굴 뽐내며 한 10분 정도 걷자 식당이 보입니다. 오늘은 뭘 먹을지 한번 골라볼까요? 드디어 모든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일단 볶음밥을 한 숟갈 두 숟갈 접시에 담고 거기에 이런 개커리를 더합니다. 양념을 더하고 싹싹 비벼서 과연 무슨 맛일까 기대하면서 한 입 크게 먹어봅니다. 한 입 더 먹어봐야 감이 올 것 같네요. 아유, 한 입 더 먹어봐야겠습니다.
변비에 그렇게 기가 막히다는 공심채 볶음을 단순한 반찬으로 하지 않고 비빔밥의 민족답게 역시 볶음밥에 비벼 먹습니다. 달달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, 은은히 풍기는 기분 좋은 풀향기가 그야말로 밥도둑. 커리 양념이 잘 배어있는 게는 껍질도 그리 딱딱하지 않고 살도 꽉 차있고 제 입에도 꽉 차고 행복합니다.
게커리 양념은 일반적인 카레향이 강하진 않고 약간 독자적인 느낌의 요리 같았는데요. 게로 만든 중국 요리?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사장님께서 식당 내부를 자랑스레 구경시켜 주셨습니다. 식당 벽에는 여러 나라들의 언어가 마치 방명록처럼 남아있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처먹고, 아니 저기 먹고 갑니다.